밥 먹자.
당연히 한 입만 먹방 보여주세요.
한 입만.
우와.
우와.
아빠도. 음.
음. 옆에는 눈에 창문.
창문. 잘라줘.
이렇게 봐야 돼? 아니면 이렇게 봐야 돼?
음, 보고 싶은 대로.
뭐, 이거 사과 맛이야? 아니면 오렌지 맛이야?
오렌지 맛.
오렌지 맛? 사과는?
됐다.
와.
완성.
이게, 이거 뭐야? 뭐야? 아니. 응. 맘맘.
음, 맛있어? 박수.
어.
왜 박수 안 해줘?
어.
박수.
어.
박수 까먹었어?
박수철,
우리 강현이도 잘 먹고 있어요.
박수철, 박수철.
어, 이거 하나 거.
이건 형아 거. 준이 건 여기.
맞아.
응?
이거 준이 거.
응. 간둥이가 이건 하나 거, 이건 간둥이가 아네.
음.
응.
아까 트레키가 산딸기, 산딸기 싸줬지?
응. 세, 세, 세 딸기.
산딸기.
이거 하나 거, 하나 거.
준이야, 준이 건 여기 있어. 응, 준이 거. 입에 있는 거 먼저 삼켜.
강현아, 아직 강준이는 말을 잘 못 알아들어.
삼바가 보인다.
아야! 유치원 가고 싶어요?
한번 가지고 맛있게 먹어.
고마워, 형아.
응. 간둥이가 맛있대.
맛있대.
응.
되게 재밌대, 형아가 갖다 줘서.
맛있나요?
네.
<laughs> 눈은 왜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많이 먹어.
응. 화장실에.
파이팅 해야지. 공주님 안녕하세요.
화장실. 에.
어느 나라 공주예요?
이모나.
이모나가 뭐예요?
이모, 응?
응?
이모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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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태토.
외계어를 쓰고 계시네요.
난 공주님이에요.
공주님이에요?
어,
왕자님 찾으러 왔어요?
어.
왕자님 어딨어요?
왕자님, 왕자님은 어디 나간지인데요?
어디 나갔대요?
어,
뭐 사러 갔대요?
어, 음, 파인애플 먹으러, 파인애플 먹으라고, 먹으려고 사러, 사오, 사오고 있대요.
아, 파인애플 사오고 있대요?
응,
음, 파인애플 왕자님이구나.
응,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응? 가서 준이가 왜 우는지 물어보고 와.
아이고, 어디?
<laughs> 걷기가 힘들어?
에?
<laughs> 걷기가 힘들어?
야, 수가 없다.
<laughs>
야, 야, 수가 없다 말이야.
일로 와, 엄마 풀어줄게. <laughs> 아, 위험해. 천천히 가.